이천이십 년 시월 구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창세기 사십삼 장 <clears throat> 이십삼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창세기 사십삼 장 이십삼 절 말씀부터 보겠습니다. 그가 이르되 너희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너희 아버지의 하나님이 재물을 너희 자루에 넣어 <clears throat> 너희에게 주신 것이니라. 너희 돈은 내가 이미 받았느니라 하고 시므온을 그들에게로 이끌어내고. 자, 청지기가 요셉의 형제들에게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하는 것이 나타납니다. 안심하라 하는 말은 문자적으로 너희가, 아, 평화가, 평화가 너희에게 있기를 바란다 하는 그런 뜻이죠. 이 말은 천사가 기드온에 나타나 인사하면서 했던 <clears throat> 그런 말이기도 합니다. 또한 두려워하지 말라 하는 말은 하나님의 계시를 알릴 때 언제나 첫머리에 나오는 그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천사들이 나타나서 말씀을 전할 때 얼마나 위엄 있고 두려운 모습인지 아, <clears throat> 우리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요셉의 형제들이 이 말을 듣고 정말 안심했는지는 알 수 없죠. 그런데 이 뒤에 나오는 청지기의 말은 아, 이, 이 장면을 보고 듣는 사람 좀 당혹하게 만듭니다. 우리는 그 돈을 누가 넣는지 알잖아요. 그 스토리 지금 봤으니까. 이제 청지기는 뭐라고 합니까? 너희 하나님, 너희 아버지의 하나님이 재물을 너희 자루에 넣어 너희에게 주신 것이라. 아, 이렇게 말합니다. <clears throat> 청지기가 사실 요셉의 명령에 따라 자루에 돈을 넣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돈을 넣어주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요셉의 청지기가 당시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가지고 있었는지는 확실하지 않아요. 어쩌면 아브라함의 집에 오래 있었던 엘리에셀이 나의 주인 아브라함 하나님의 여호와 이렇게 언급한 것처럼 요셉의 집안일을 맡아서 주관하던 이 청지기의 요셉으로부터 그런 신앙적인 감화를 받아서 하나님의 신앙을 언급했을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 내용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 <clears throat> 요셉의 형제들의 누명을 벗겨주는 것이죠. 청지기는 그들이 곡식값으로 주었던 돈은 자신이 이미 받았다고 부연함으로써 그들과 그들의 걱정과 두려움을 다 없애줍니다. 두 번째로 요셉 이야기에 나타난 중요한 신학적 개념을 표현하고 있죠. 즉, 요셉이 노예로 팔렸을 때와 감옥에 갇혔을 때 여호와께서 함께 하심이라는 이런 표현이 계속해서 반복해서 나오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사십일 장에서도 바로와 애굽의 신하들은 요셉의 꿈 해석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이제 요셉의 형들은 자신에게 일어난 이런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clears throat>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되었다 하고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애굽의 청지기의 입을 통해서도 똑같은 말을 지금 듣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말들은 나중에 <clears throat> 요셉의 고백에서 아주 절정에 이르게 되는 것을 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십오 장을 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사십오 장 오 절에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또 오십 장 이십 절에 이런 말이죠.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즉 이 읽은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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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읽은 이 두 구절은 요셉 스토리의 모든 주제를 담고 있다고 얘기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던 십오 장 십삼 절의 언약, 즉 계획이 요셉과 그의 형들, 보디발의 아내, 바로와 그의 신하들, 요셉의 청지기 등 많은 사람을 통해서 성취되어 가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이것이 하나님의 섭리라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즉 이 하나님의 섭리는 인간사의 모든 것에 우선해서 적용되고 제한된다는 것이 요셉의 이야기에 등장하는 인물들을 통해서 묘사되고 있는 것입니다. 안타까운 것은 그때 그 사람들은 이걸 느끼지 못한다는 거죠. <clears throat> 그런데 그렇다고 다 지금 해결되진 않았죠. 이야기가. 아직 시므온이 풀려나지 않았기 때문에 형제들은 현실적으로는 여전히 두려워했을 것입니다. 완전히 안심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인데 마침내 청지기가 시므온을 데려왔을 때 그들은 비로소 청지기의 말이 진심임을 알 수 있었을 것이고 아버지 야곱의 기도, 이십사 절에 나왔던 이 기도를 기억하게 되었을 것이다 하는 거예요. 우리는 이 요셉의 집에 혼자 남아있었던 시므온이 어떤 생활을 했는지는 알 수 없어요. 뭐 기록이 없으니까. 아, 그러나 아직도 요셉의 신분을 파악하지 못한 것은 분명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요셉이 형제들로 하여금 시므온을 만나게 한 것은 먼저 형제들을 안심시키기 위한 그런 방편이었겠죠. 그러므로 시므온이 감옥에 갇혔든 어디 있었던 간에 아주 편안한 생활을 하였음을 우린 짐작할 수 있는 것이에요. 이십사 절 보겠습니다. 그들을 요셉의 집으로 인도하고 물을 주어 발을 씻게 하며 그들의 나귀에게 먹이를 주더라. 자, 처음의 모습과 완전히 바뀌었죠. 이때 처우가 아, 바뀐 모습이죠. 이제 청지기는 요셉의 형제들을 집으로 인도하고 물을 주어 발을 씻게 하고 나귀에게까지 먹이를 주는 그런 고대 근동 지방에서 손님을 극진하게 대접하는 그런 모습이에요. 이때가 돼선 아마 모든 형제들이 다 한시름 놓았을 거예요. 누명도 벗었고 시므온도 풀려나 그들과 함께 있고 이제 준비한 예물을 그 집 주인에게 드리고 양식을 사서 베냐민과 함께 돌아가기만 하면 모든 일이 끝나게 되는 것이죠. 자, 어떻게 전개되는지 봅니다. 이십오 절 이십육 절 <clears throat> 그들이 거기서 음식을 먹겠다 함을 들었으므로 예물을 정돈하고 요셉이 정오에 오기를 기다리더니 요셉이 집으로 오매 그들이 집으로 들어가서 예물을 그에게 드리고 땅에 엎드려 절하니.
어느 정도 두려움과 걱정을 떨쳐버린 요셉의 형제들은 이제 애굽 총리에게 줄 예물을 정돈을 합니다. 그들은 자신들에게 이런 큰 호의를 베풀어 주는 이 집주인에게 최대한의 예의를 갖추려고 노력하고 있죠. 그렇죠? 이러한 행위는 청지기의 정중한 예우, 또 시므온의 무사한 출옥, 오찬을 준비했다는 그런 예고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자신들의 운명에 대한 두려움과 불안감에 사로잡혀서 어떻게든 이 상황을 빠져나가려고 애쓰는 그런 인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장면이죠. 그리고 마침내 주인이 집으로 들어오자 형제들이 예물을 드리고 땅에 엎드려 절을 합니다. 자, 창세기 사십삼 장 이십육 절의 장면. 그들이 첫 번째 만났을 때 형들이 요셉에게 절을 함으로써 요셉의 첫 번째 꿈이 이루어졌지 않습니까? 삼십칠 장에서 이제 열한 명의 형제가 모두 그에게 절함으로 그의 두 번째 꿈인 해와 달과 열한 별이 절하는 꿈의 일부가 성취됩니다. 아직 그의 부모가 그에게 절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완전한 성취라고는 할 수 없지만 이 장면은 앞으로 그의 부모가 그에게 올 것을, 즉 야곱이 올 것을 암시하고 있는 그런 중요한 장면이 되는 것이에요. 자, 이처럼 요셉의 꿈에 대하여 반감을 품고 그 꿈을 무산시키려고 죄책했던 형들의 관계는 도리어 그 꿈을 성취시키는 계기가 된 것을 볼 때 우리는 여기서 몇 가지 사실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인간들의 생각을 초월해서 세상 만사를 당신의 뜻대로 주관해 나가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clears throat> 인간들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모든 계시와 약속은 비록 더디 성취되는 것 같지만 때가 되면 반드시 이루어진다 하는 그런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할 것입니다. 자, 이제 이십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요셉이 그들의 안부를 물으며 이르되 너희 아버지 너희가 말하던 그 노인이 안녕하시냐? 아직도 생존해 계시느냐?
자, 이제 요셉이 형제들과 아주 친절 친밀하게 인사말을 주고받는 장면이죠. 요셉의 질문은 더 이상 신문하는 그런 어조가 아닙니다. 진심으로 가장 궁금했던 게 바로 아버지의 안부죠. 이제 동생 베냐민도 자기 눈앞에 있잖아요. 형제들이 다 자기 눈앞에 있어요. 그러니까 가장 듣고 싶은 말은 뭐가 남았겠습니까? 아버지의 생사에 관한 것이죠. 혹시나 극심한 기근 때문에 돌아가셨을지도 모르잖아요. 이 아버지에 대한 염려가 그의 질문 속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그 노인이 안녕하시냐? 아직 생존해 계시냐? 이 질문에는 이십이 년간 뵙지 못한 아버지에 대한 안위에 대한 걱정으로 가득 차 있는 것이죠. 이십팔 절 보겠습니다. 그들이 대답하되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평안하고 지금까지 생존하였나이다 하고 머리 숙여 절하더라. 형제들은 아버지가 평안하고 살아계신다고 대답을 하죠. 주의 종 우리 아버지. 형제들이 야곱을 가리켜 요셉의 종이라고 칭한 것은 간접적인 경배라고 생각할 수도 있죠. 요셉의 두 번째 꿈이 이미 성취됐음을 보여주는 장면이에요. 이십구 절 봅니다. 요셉이 눈을 들어 자기 어머니의 아들 자기 동생 베냐민을 보고 이르되 너희가 내게 말하던 너희 작은 동생이 이 아이냐. 그가 또 이르되 소자여 하나님이 네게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노라. 감동적인 순간이죠. 이제 아버지의 소식을 듣고 나서 막내 베냐민을 바라봅니다. 눈을 들어 바라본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그런 장면임을 상징적으로 보여주죠. <clears throat> 베냐민을 뭐라고 성경이 표현합니까? 자기 어머니의 아들, 자기 동생. 다른 형제들하고 특별한, 다른 그런 특별한 관계라는 표현이죠. 베냐민을 보고 아무리 갓난애 때 봤더라도 아, 내 막내구나 하고 아주 이, 알아봤나 봐요. 그러나 모르는 채 했죠. 그리고 너희가 내게 말하던 너희 작은 동생이 아니냐 이렇게 묻습니다. 아직은 자신의 정체를 밝힐 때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요셉이 베냐민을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네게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노라. 이십이 년 만에 만난 동생에 대한 애정이 담겨져 있는 그런 축복이죠. 자, 하나님은 이렇게 요셉을 통해서 형제들과 온 땅 사람들을 살리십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약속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십니다. 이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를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요셉의 인생이 참 놀랍고도 놀랍습니다. 우리도 우리가 사는 동안에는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가 무엇인지 감히 짐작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때 그때마다 주님이 주신 말씀을 붙잡고 좌로나 우로나 흔들리지 않고 주님이 인도하시는 길만 따라 걸어간다면 그 계획과 섭리 안에 우리 인생이 머물러 있고 결국은 형통한 길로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의 삶도 말씀이 우리를 이끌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